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생 영상에서 편집을 맡고 있는 정강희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영상은 많이 올렸었는데 인생 영상에 대한 좀 자세한 소개는 없었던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인생 영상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올라가기 전에 여기가 이제 저희 사무실인 인생 영상입니다. 자, 이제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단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 제가 제일 처음으로 가야 할 곳은 그 영상 편집실을 먼저 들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다 만들어지는 곳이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저희 오늘 그 인생 영상 그 소개 해드리려고 뭐 하고 계시는지 좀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인생 영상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박상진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저희 유튜브 컨텐츠 제작하고 있고요. 네, 뭐 저희가 인생 영상에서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만들어서 제공할 계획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뭐 따로 구독자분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은 없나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이렇게 저희처럼 실내에서도 마스크 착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영상뿐만 아니라 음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전반적으로 담당하고 계시는 박 감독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곳인데요. 지금 여기 음악 제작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인생 영상 자체에 대한 소개는 많이 없었잖아요. 자기소개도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인생영상 음악 제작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음악실의 박 감독이라고 합니다. 네네. 여기서 음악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죠. 영상 쪽에 쓰일 음악이나 뭐 음원을 제작한다든지 추후에 악기 같은 것도 레슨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 건물이 약간 낡아 보이긴 하는데 안에 들어와 보면 굉장히 다르니까 한 번씩 들어와서 구경도 하고 가시고 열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계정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윤 프로젝트를 특히 사랑해 주시는 게 그게 아니라 인생 영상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인생 영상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적은 인원수의 청년들이 한번 힘을 모아서 영상을 이제 해보자는 마음으로 모였으니까 많이 부족하긴 하고 많은 사랑으로 한번 보듬어 주시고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전 하루 인터뷰를 담당했던 정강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